동행이 결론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 본문 길이와 내용을 우리 생각해 보면은 어, 오늘 아마 이것을 보시면서 두 부류의 성도님들의 마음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족보로 무슨 설교를 할까? 왠지 설교가 길겠구나. 네. 또 다른 부류의 우리 성도님들은 성경 본문이 기니까 그냥 설교가 길겠구나. 네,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 오늘 성경에 가장 먼저 등장한 최초의 족보가 우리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마음을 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족보를 세세하게 살펴볼 것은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가까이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의 족보에는 은혜가 있습니다. 시작. 예, 한 번 더 인사하실 때는 설교가 길지 않다니 은혜 받으십시다. 예, 할렐루야, 아멘. 어, 모든 사람은 생애 마지막에 어떤 말을 남기죠? 유언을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언에는 중요한 역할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생애 가장 중요한 가치를 자녀들에게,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남기는 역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렇다면 적당한 말로 우리가 때우고 세상을 마칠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을 남겨야 해요. 물론 세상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죠. 재산을 어떻게 나누어라, 형제들 사이의 우애를 어떻게 지켜라, 뿐만 아니라 내가 가진 재산을 뭐 사회에 환원하거라, 뭐 이런 식으로 유언장을 남겨놓고 떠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의 유언은 달라야 합니다. 왜 그럽니까? 그리스도인의 가치는 세상의 것에 매달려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도 세상에 속해 살아가지만 그 방식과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할 것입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하실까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의 죽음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선진들로서 자녀들에게 유언으로 남겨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본문 말씀입니다. 아니 목사님, 족보가요? 예, 족보가 오늘 그것을 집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은 여러분 아담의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냥 족보가 아닙니다. 굉장히 따분한 족보입니다. 발음하기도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깁니다. 지루한 족보로 이루어져 있어요. 먼저 아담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노아까지 열 대, 십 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 몇 년을 살았는지를 지루하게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족보를 보면서 저희가 잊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반복하고 있는 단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반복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실 때 한 절 혹은 두 절 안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다라고 하면 그건 무언가 메시지를 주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오 장에 뭐가 반복되죠? 낳았고 죽었더라. 낳았고 죽었더라. 이 말이 족보 끝나는 내내 반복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저만 본문을 읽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을까요? 라고 하면 어려워하시죠. <laughs> 성경에서 반복되는 이 단어가 지금 계속 낳았고 죽었더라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두 번만 반복해도 중요한 내용인데 이것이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결코 지루하게 읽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메시지가 이 안에 숨겨져 있어요. 몇 년을 살았건 몇 년 동안 우리가 살다가 뭘 하던 아담 안에 속해 있으면 모든 사람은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태어나게 되고 결국 어떻게 된다? 죽게 된다라는 걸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라면 죽음이라는 범주 안에 반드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즉 창세기 오 장은 인간 일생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인간은 결국 낳았고 죽었더라. 이것이 저희의 인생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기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어떠했든지 상관없어요. 우린 일생은 낳고 죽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잠언의 지혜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새번역 성경인데요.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 같아 보이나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모든 사람은 그 일생이 시작과 끝나는 거예요. 결국 낳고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생에 태어나면 무슨 신고하시죠? 출생신고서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뭐가 있다는 거죠? 사망신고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락한 우리 인간은 여전히 죽음에 대한 많은 착각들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하는 착각 혹시 알고 계십니까? 아기들이 하는 착각? 아기들이 하는 착각은 이래요. 제 아이들도 그런데요. 울면 다 되는 줄 알고 있어요. 또 있습니다. 중고등학생들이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전 또 창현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이랑 있잖아요. 그러면 수학여행이나 소풍을 갈 때 관광버스를 탑니다. 근데 중고등학생들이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관광버스의 맨 뒤에 타면 자기가 뭐라고 되는 줄 알고 착각합니다. 지금 웃으시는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신 거죠. 군인들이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군인들은 휴가 나갈 때 잘 다려진 군복을 사람들이 쳐다볼 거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예, 절대 그렇지 않죠. 또 우리 형제님들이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남자들은 다 이렇게 착각해요. 어떻게 해요? 자기가 철든 줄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 <laughs> 어머님들 너무 크게 웃으시면 안 돼요. 네, 여자들이 하는 착각도 있습니다. 자매님들은 어떻게 착각해요? 어떤 형제님이 자신과 같은 방향으로 가면 어떻게 착각해요? 다 자기에게 관심이 있어서 따라오는 줄을 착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또 우리 엄마들이 하는 착각도 있네요. 엄마들은 어떤 착각해요? 내 아이는 머리는 좋은데 노력을 하지 않아서 공부를 못하는 줄 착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러셨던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사실 여러분, 이 글은 인터넷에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적어갖고 온 글인데요. 이 필자는 이 글을 마치면 이렇게 글을 마무리하더라고요. 이 글을 읽고 있는 사람들은 착각한다. 자기는 안 그런 줄 알고. 네. 우리 모두는 뭐하고 살고 있어요? 다 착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타락한 죄인이 우리는 참 많은 착각을 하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착각이 뭔 줄 아세요? 그 중에 가장 큰 착각은 나는 죽음과 동떨어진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타락한 죄 아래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와 여러분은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어요. 대가의 죽음을 통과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야 마땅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이 한 사람 누구예요? 아담의 원죄가 세상 가운데 죄를 가지고 들어와 버렸어요. 그리고 아담에 속한 모든 사람들, 저와 여러분은 동일하게 죄 짓는 존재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 결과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담도 죄로 사망했고 저와 여러분 모든 사람들도 죄로 인하여 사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태아가 어머니 뱃속에 몇 달 있죠? 약 열 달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출산, 출산되는 순간 우리는 탄생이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정확하게 성경대로 말하면 그때부터 이 아이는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럽니까? 죽음은 늘 우리 곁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인간의 일생이 죽음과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린 여기서 고민을 잘 해야 돼요. 사실은 잘 사는 방법에 대해서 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잘 죽는 방법을 우리는 고민하고 계획해야 된다는 거예요. 죽음을 잘 준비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정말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마땅한 삶의 방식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사는 준비에, 준비에는 굉장한 시간을 투자해요. 어떻게 살지, 어떤 집을 사서 그 안에 살아야 하는지, 자녀는 몇 명 낳고 살아야 하는지 다 사는 것만 이야기해요. 그런데 죽음을 준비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꼭 기억하셔야 해요. 사는 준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죽음을 준비하는 거예요. 왜 그럽니까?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방식도 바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죽을지를 준비하고 고민하며 그 죽음에 대한 준비를 하는 사람만이 삶을 보다 가치 있고 지혜롭고 현명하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죽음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그래서 지금의 삶을 보다 어떻게 가치 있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잘 알듯 여러분, 경제도 문화도 과학도 심지어 의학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죽음의 경주를 달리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오늘 이 창세기의 족보를 펼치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 창세기 족보 안에서 희망과 소망을 발견하게 하세요. 그 이유는 최고의 죽음의 준비를 창세기 오 장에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다시 오 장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정한 패턴으로 계속 반복되는 것이 뭐였어요? 낳고 죽었더라. 낳았고 죽었더라. 근데 이 패턴을 잠깐 멈추게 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본문을 보면서 이 언어의 게임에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언어 플레이에. 낳고 죽고 낳고 죽고 하다 어? 왜 갑자기? 그리고 그들은 거기에 주목했을 거예요. 그게 어디예요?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한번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에녹은 낳았고 낳았으며 삼백육십오 세를 뭐 했대요? 살았더라. 아, 저만 놀라운가 봐요. 저하고 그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만 우와 대박 이건데 지금 우리 성도님들은 뭐 살다가 산 거지 뭐 이것인데요. 다시 한번 한번 놀라는 연기라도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오랜만에 또 이렇게 말씀 전하게 되는데. <laughs> 네, 에녹은 낳았고 낳았으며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할렐루야. 아멘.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담의 족보에서 이 세 절만 낳고 죽는다의 공식을 멈추게 해버려요. 그만 말하게 해요. 정확하게 죽는다라는 말을 제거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죽었더라는 지금 누구에게 빠진 거예요? 에녹에게는 없는 말이에요. 우리는 이 핵심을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핵심은 바로 에녹의 삶에 묻어있는 이야기를 저희가 찾으셔야 돼요. 누가 봐도 에녹의 삶은 우리에게 규정되어 있는 태어나고 죽었더라라는 이 공식을 적용시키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왜 그럽니까? 한번 찾아봐야 돼요. 먼저 여러분, 에녹은 낳고 끝납니다. 그에게는 사망 선고서가 없어요.
왜 사망 선고서가 없을까요? 에녹이 죽었더라는 말을 성경에 하지 않는 이유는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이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뭐 하셨대요? 그를 데려가심으로. 에녹은 죽음의 틀에서 벗어난 최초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모든 사람이 삼켰던 죽음을 에녹만큼은 삼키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이십사 절은 아주 강력하게 선포해버려요. 하나님이 에녹을 데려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죽음이 없었어. 그런데 에녹만 데려간 게 아니라 에녹의 죽음도 하나님은 데려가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의 죽음도 하나님은 데려가셨기에 그의 삶엔 살았더라 나았더라만 존재한다는 거죠. 그럼 에녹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고 그의 죽음마저도 데려가셨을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그 힌트가 숨겨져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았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뭐 했다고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두 번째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삶을 살았더니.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기쁘시게 여기셨어요. 그랬더니 마침내 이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옮겨진 거예요. 주님과 함께. 할렐루야. 그럼 에녹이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과 기쁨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믿음, 기쁨, 이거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그 말씀이 오늘 사실 창세기 오 장에는 이미 행동적인 것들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에 또 반복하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에녹에게 있어서 반복하고 있는 단어, 그게 뭡니까? 하나님과 동행. 저는 참 좋은 선생님인 것 같지 않으세요? 학교에서. 왜냐하면 저는 답을 오늘 정해놓고 메시지를 전했잖아요. 설교 제목이 뭐였어요? 동행이 결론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동행, 하나님과 동행. 이것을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원어 그대로 직역하잖아요. 그럼 이런 말씀이 돼요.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걸었습니다. 혼자 건 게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과 함께 걸어갔어요. 하나님께 믿음으로 그를 기쁘게 했어요. 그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 옆에 딱 붙어 사는 거예요. 그와 함께 같이 걸어가면 그것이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존재예요. 그랬더니 죽음의 그림자가 감히 에녹 근처에 얼씬도 할 수 없었어요. 왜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자체가 에녹을 다 가려주고 있기 때문에, 에녹을 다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에. 믿으십니까? 뿐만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 주님을 뭐라고 얘기해요? 사망이 침투하지 못할 수 있는 유일한 한 분, 주님을 생명이라고 얘기하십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믿으십니까? 우리 예수님이 뭐예요? 생명이신 거예요. 우리 주님은 생명이시기에 그와 함께 한다면 죽음이 감히 우리를 건드리지 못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과 생명은 절대 공존할 수 없어요. 죽음이 있는 순간엔 생명이 없는 순간이잖아요. 거꾸로 생명의 순간은 죽음이 없는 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생명이신데 이 생명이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순간, 그 동행하는 순간 사망은 감히 우리를 삼킬 수 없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죽음을 삼킬 수 있는 방법, 저희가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의 동행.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와의 동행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인 거예요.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담의 계보가 오늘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동행은 우리의 인생을 뒤집어 놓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것을 증명하는 성경이 하나 더 등장을 해요. 지금 오늘 창세기 오 장은 거의 앞부분이잖아요. 앞부분에 족보 하나가 등장했는데 그게 누구의 계보였어요? 성경을 갖고 계신 분들은 머리 표지에 뭐라고 써 있어요? 아담의 계보라고 써 있어요. 그런데 신약의 첫 번째 성경은 우리 한글 성경에는 어디로 돼 있죠? 마태복음. 어디요? 예, 말씀하셔도 돼요. 네, 말씀하셔도 됩니다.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을 열면 무슨 계보가 시작됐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등장을 합니다. 마태복음 신약을 시작하면서도요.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여러분 다 볼 필요도 없어요. 거기에 예수님의 계보에는 삼 절까지만 봐도 이 본문은 뭐가 없는 줄 아세요? 죽고라는 단어가 없어요. 우리 준비한 성경 본문 있으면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죽고가 없어요. 죽고가. 죽고가 없는 대신 뭐만 있어요? 낳고 낳고 낳았더라. 낳고 낳고 낳고. 그리고 어디까지 가요? 그 계보가? 예수님을 낳는 것까지 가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잖아요. 우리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 모두 다 생명 안에 살아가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아담의 계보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창세기 처음을 시작하며 마태복음 처음을 시작하며 대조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는 누구 안에 살아야 합니까? 예수님 안에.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어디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다면 우리의 삶은 생명으로 옮겨진 삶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의 핵심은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장수하는 거, 오래 사는 거, 돈 많이 벌어서 명예를 얻는 거, 화려하게 한번 살아보는 거, 그게 핵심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핵심은 분명해요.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 우리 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유일한 소망이고 목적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핵심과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 종종 차이가 있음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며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요? 주님께 시선을 두고 살지 않아요. 주님의 생명에 우리의 시선을 두지 않아요. 저 사람이 목사인가 아닌가, 저 사람이 권사인가 아닌가, 저 사람이 집사인가 아닌가, 저 사람이 교회를 잘 다니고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저 사람이 잘 섬기는가 아닌가, 아니면 저 사람이 어떻게 기도했길래 저 사람이 저 정도 위치에 올라갔을까? 어쩌면 우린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것들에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지 몰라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기준과 다르십니다. 우리는 낳고 낳으며 일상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별것 아닌 것처럼 알고 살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에 늘 마음에 설려 살아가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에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해요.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궤도는 이제 수정되어야 해요. 섬김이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은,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과의 동행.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과의 동행. 예, 맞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섬김도 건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판단의 눈높이에서 내려와 섬김의 자리를 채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예배가 더욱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결론은 동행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을 위해 무언가 내려놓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무언가를 정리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우리는 이제 정리해야 합니다. 때로는 시간을 정리해야 돼요. 때로는 나의 취미를 정리해야 합니다. 때로는 만남을 정리해야 돼요. 그리고 욕심을 정리해야 돼요. 때로는 내 자존심을 정리해야 돼요. 왜 그럽니까? 여러분, 동행의 시작은 선택이기 때문이에요. 동행은 곧 선택입니다. 그리고 동행의 또 다른 출발은 뭐냐면요, 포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동행을 위해 정리하고 선택하고 포기하는 사람 결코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 사람을 선택해서 그 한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방 여인 룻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그녀는 이방 여인이었어요. 남편 잃었어요. 가문까지 잃었어요. 그런데 이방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서 시어머니 나오미를 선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하나님과의 동행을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예루살렘으로 넘어올 때 예수님의 족보에 거룩한 이름을 남기는 한 여인이 되었어요. 할렐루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갈대아 우르를 선택하지 않았어요. 그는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하나님과 동행을 아브라함이 선택하니까 그의 인생은 믿음 없이 이방신을 섬기던 그 아브라함의 가문을 믿음의 조상의 계보에 올려놓으셨어요. 복의 근원이라는 축복을 허락하셨어요. 할렐루야. 신약에도 있어요. 여러분, 어부 출신 제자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그들은 배를 포기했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배를 포기하고 바다에 대한 지혜를 내려놨어요. 그랬더니 바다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그들이 선택할 때 그들을 통해 열방은 뒤집힙니다. 그들을 통해 온 복음이, 이 복음이 온 세상 가운데로 전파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결론은 우리의 포기와 함께 하나님을 선택하여 그분과 동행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수련회 기간이잖아요. 이제 청년교회 수련회가 다음 주에 이제 있고 내일은 코람데오가 일일 수련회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여름이나 겨울이 돼서 수련회를 생각해보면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내가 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 이유가 뭐예요? 내가 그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하고 내가 눈물로써 주님, 내가 주와 동행하겠습니다, 이 고백하니까 그 고백 이후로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뜻이 찾아오는 역사가 여러분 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이제 동행으로 결론 짓고 궤도를 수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작도 결론도 하나님과 동행이 되어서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으로 누구누구 성도는 나의 기쁨이 되었더라 라는 믿음의 은혜가 기록되는 사랑하는 산상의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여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찬양하며 우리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